당뇨식이요법. 혈액 속에 녹아있는 포도당이 많아서 소변으로 넘쳐 생기는 병이 당뇨입니다. 우리가 섭취한 음식 속에 포함된 포당은 신체 활동에 꼭 있어야 되는 에너지원을 만들어내고 이를 돕는 호르몬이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입니다. 바이러스의 감염이나 면역 기능의 이상으로 췌장의 베타세포가 파괴되면 인슐린이 나오지 않는데요. 이것이 제1형입니다. 주로 어린아이들에게 많이 생깁니다. 식습관이나 운동 부족 등 기타 외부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 인슐린의 분비가 원활하지 않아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는 것은 제2형인데 한국인 당뇨 환자 중 97%가 여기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해마다 발병률은 크게 증가하고 있으며 과거에는 60대 이후의 나이가 많은 분들에게 많이 걸렸다면 최근에는 비교적 젊은 성인 20대, 30대에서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어 경각심이 필요합니다. 특히나 추워지면 혈관이 수축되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증세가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래서 특히 각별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관리의 기본이자 핵심인 당뇨 식이요법에 대해 알아보고 꾸준히 챙길 수 있도록 노력해봐요. 당뇨는 후유증이나 합병증이 심각한 질환입니다. 평생 신경통에 시달리거나 족부 절단, 실명, 사망까지 이를 수 있어서 위험한데요. 조기 발견과 절절한 치료, 또 계속해서 꾸준한 관리를 해야 합니다. 사전에 예방할 수 있으면 더욱 좋습니다. 유전력의 영향이 커서 부모가 모두 걸렸으면 그 자녀에게는 30%, 둘 중 한 사람만 걸렸으면 15%의 확률로 걸릴 가능성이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65세 이상의 노령 환자 비율이 2배나 증가하는 것을 보면 연령도 크게 작용하고 약물 복용과 스트레스, 식습관, 호르몬의 영향도 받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가족력과 나이는 어쩔 수 없다 쳐도 그 외의 요인은 노력하면 없앨 수 있으니 관리해주세요. 열량이 높고 당분이 높은 식품은 되도록 피하고 폭식과 과식, 다이어트로 무조건 굶는 등의 옳지 않은 식습관은 고쳐야 합니다. 적당히 힘든 운동을 꾸준히 실천해 체중이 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고 무엇보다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 혈당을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리 없이 찾아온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세심하게 관찰하지 않으면 잘 알아채기 어렵습니다.
다뇨, 다식 다음은 대표적인 증상인데요. 소변을 자주 보고 특히 새벽에 화장실 가는 일이 잦아집니다. 갈증이 일어 물을 많이 마시게 되고 에너지원인 포도당이 소변으로 배출되어 버리니 금방 허기가 지고 평상시보다 더 많은 양의 음식을 먹게 됩니다. 그럼에도 살은 점점 빠지게 되니 이들 증세가 나타난다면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외에 피부 가려움증이 생기고 손발이 따끔거리거나 쥐가 잘 나고 몸에 생긴 염증이 잘 낫지 않는 것도 혈당이 높아서 생기는 징후들이니 그냥 지나치지 말고 확인해 보도록 해요. 올바른 당뇨 식이요법은 건강하게 잘 먹는 것인데요. 일정한 시간을 정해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설탕이나 꿀 같은 단순당의 섭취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도 제한하고 술도 끊어야 좋습니다. 섬유질이 많은 식품군도 먹여야 되는데요. 과일 중에는 당지수가 높은 것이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채소와 야채 위주로 드시고 해조류, 버섯류도 좋습니다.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적은 단백질도 섭취해야 되는데요. 소고기나 돼지고기보다 흑염소가 좋습니다. 특히 흑염소에는 당뇨에 좋은 성분 아라키돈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꾸준히 드시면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